사실 많이 나왔던 흐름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기면 저 총기를 지금 이제 클래식을 들고 있는 선수가 죽고, 그렇죠.
오! 오?
어, 양각 나와.
예, 스파이크 다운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어, 이건 뉴턴이 할 수 있는 게 많지는 않아요.
이걸 이걸 나가요? 이거 시간이 안 돼요.
그렇죠.
네, 시간이 안 되고 이러면은 수비 쪽에서 살아남기만 하고 도망가도 시간이 안 되죠.
와, 이거 뭡니까?
자, 다가 마무리.
아, 너무 좋은데요 오늘 서제스트. 그리고 Zest 위치까지 걸렸기 때문에 이거는 오!
와, 제스테임!
사냥꾼의 분노 각을 보고 잡으러 놓치더라도 내가
자, 이러면 뒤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스파이크 설치가 되지만 먼저 발견합니다, Rb.
Rb가 유리해요. 아, Rb가 와, 판단이 너무 빨라.
오!
네요.
킬조이 나노스웜의 효과를 볼 때가 됐는데 이거 터뜨려줘야죠.
네, 자 위치 확인하고 빠르게 빠졌습니다.
이러면 뉴턴은 이거 빼야 돼요. 여기 억지로 지금 들어가는
네, 자 그래서 일단 들어가 보려고 하고 있긴 한데요. 자, 위쪽에 있었습니다. 자, 바로 교환.
그간 비전이 조, 보여줬던 상황 오더 자체를 테디라던가 솔로 선수가 지금 다 읽고 있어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구도면 어떻게 그 다음 그림을 그린다라는 그 비전 스트라이커의
총기가 짧아서 달릴 생각인 거.
자, 결국 Rb가 끊어냈어요.
와, Rb! 중요한 타이밍 때 일단은 전진 과감하게 스킬 사용해주면서
그렇죠. 자, 나스도 쪽으로 접근은 해주고 있는데요.
야,
와, Rb!
와, 그냥 하수도 하수도 예, 하수도 오늘 끝.
하나 더! 세 명째! 예!
정리 끝났다.
예.
깔끔하게 밀었다. 어, 이것도 체력 많이 달겠는데요?
자, 문 내렸습니다. 자, 교환.
알비가 에이스!
네. 자, 삼 대 영에서 육 대 오까지 에이스까지 뛰어냅니다.
야,
Rb!
제일 안정적인 것은 차고 라인들을 같이 뚫으면서 C 사이트를 같이 먹어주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연막 위치도 보시면은 그렇죠, 한번.
걸렸어요. 빼야 돼요 이거. 왜냐면 어,
어, 오, 그런데 잡아냈습니다.
오! 둘이 똑같은 고개. <laughs>
타이밍
와,
야, 이거 아찔했어요, 카피아니.
얇은데요. 자, 이제 분명히 밀어내면서 결국 사이트까지 점령이 됐습니다만
와,
와! 잠깐만, 설치!
설치는 안 됐습니다.
자, 시간, 시간, 시간!
설치가 시간!
남은 시간 팔 초.
시간!
자, 칠 초.
야,
아!
아, 시간 한 번 더 다운.
못
와!
stax!
미니 교전이 차고에서 지면 몰라요.
그리고 이미 차고는 들어가다가 stax가 솔로를 끌었기 때문에 볼 수 있는 없고 이거 해체자를 잡기가
일단 솔로 잘렸습니다. 네. 자, 교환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데요.
아, 이거
결국에
와, <laughs>
반해체도 안 돼요.
처치됩니다. glow.
야, 그걸 못 내요. 저렇게 몸을 대놓고 가는 러쉬를.
네.
우와.
자,
정에서 인도하는 빛을 두 개를 던져서 시간 오 초에서 십 초를 태우고 그 다음에 시간이 태웠을 때 약간 교전 싸움에서 비벼지기만 해도 빠져있는 제 욕심내요 이거?
네, 조금씩 전진하고 있습니다만
예.
예.
시야가 여의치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Rb가 측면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와, 얼로우.
오우! 킹이 침착했죠, 이거는. 예.
일단 교환은 됐습니다.
와,
오퍼만 들면은 분위기가 넘어가는데요.
지금 총기 몇 자루 떨군 겁니까 이거?
그렇죠. 자, 벌써 네 명 다운돼 있는 상태. Zest만 살아있습니다.
아, 공격 다
반해체를, 아, 이거
오,
써야 돼요.
근데 반해체를 하고 죽을 생각이었는데 이거 바, 아, 생, 설계대로 안 됐어요.
잡아냈어요. 됐나요? 반해체 안 됐네요.
네, 반해체를 하고 죽었어야 좀 더 안전한데.
자, 이거 떼면 떼면 떼면! 오,
어?
자, 일 대일. 되나요?
와.
와, Zest!
Zest!
예, 그것도 뭐냐면 B 사이트의 양쪽 연결 라인과 그리고 이제 어, 테러 라인을 다 먹히면 앞뒤를 에워싸일 수가 있어요. 비전이. 그 전에 미니게임을 그쵸 걸어야 되는데 우와, 킹!
네, 자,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창가 쪽
아, 킹이 침착하게
킹 뭐야? 뭐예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
끝까지 남은 이 오, 킹!
와, 킹!
세 명째.
어, 이거 못 잡았죠, 서제스트?
그렇죠.
야, 밴달로 저거를 세 개를 해들고 있네요.
자, 혼자 남아 있다 보니까
와.
많이 할 수 있었던 게 봉쇄 위치를 보면은 충분히 보일러실에 있다고 생각을 했어야 됐는데 너무 쉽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네. 자, 근데 유아이가 지금 잘못돼서 설치가 되는 거라서 이제 하는 거. 아!
설치 못했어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 이제서야 좀 설치가 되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이번에도 막아냅니다.
그리고 one shot one shot.
네.
킹!
미드에 있는 그 순간적으로 킬조이 솔로가 어떤 식으로 해줬느냐. 그래서 이게 중요했거든요.
예, 글로가 끊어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시간이 안 돼서 힘으로 밀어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데미장식 들어갑니다.
야, 이거를 이렇게?
아, 네, 진짜 침착해요.
어?
어? 자,
자, 깔끔하게 교환까지 만들어내고 있고요.
어, 놀랬어요.
일부러 흘린 거, 일부러, 와.
하지만 킹이 있어요. 서로 교환.
놀랬어요, Zest.
Zest, 아니, 쟤도 너무 노련했는데요, 방금?
자, 시간 없습니다만 스파이크 다운까지 만들어냅니다.
아니, 본인을 안 보니까 가...
자, 수적 우위를 가져가고 있는데
와!
와, 로우!
얼로우! 하지만 얼로우! 아, 이번에는 우클릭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거 너무 좋았어요, 지금 NUTURN.
설치치 어디지? 라는 생각을 할 텐데
와. 이 정도였네요, NUTURN.
자,
Rb가 오랫동안 참고 숨었는데 아!
그렇죠. Rb가 하나 끊어요. 두 명째! Rb!
내가 그러니까 왜 안 죽냐?
다 맞았는데.
그러니까 안 죽는 이유는 본인도 알아.
예.
근데 아쉽다는 거죠.
예, 알죠.
예.
그러니까 두 번째 발이 몸이라도 맞았으면 되는 건데 그게 안 된 거라.
네.
솔로까지 끊기면서 예, 세 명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정보 다 들어왔어요. 인도하는 빛 때문에.
이 위치도 파악이 다 되고 있습니다.
아, <laughs>
Rb! Rb!
정보 다 주면서 일단 버텨냈고
네.
아, 내 stax 위치가 너무 좋아서.
다 했죠.
이거 나오는 순간 잡힙니다. 페리는.
예. 일부러 나오는 거 안전하게 잡으려고 기다리고 있고 안쪽으로 흐른 건 팀원들을 믿는 거예요.
음.
그리고 피해망상 위치 봐서 확실해졌죠. 여기 있다. 이 연막 안에.
예, 아직 있는 거 알아요. 예, 안면.
예, 무조건이다.
노련하네요.
이게 총기 하나라도 덜 떨어뜨리기 위해서 이런 플레이 좋죠.
양각.
예.
그렇죠. 깔끔하게 잡아내면서 다시 한번 더 연승 이어갑니다.
예.
그렇죠.
이게 아무래도 좀 A 사이트에 시작되는 인도하는 빛과 Rb를 계속 안쪽에 넣어두려는, 그리고 언제 전진을 나올지 모른다라는 걸 심어준 게 결국에 지속적인 slow B냐 fast B냐로 결정되고 있는 거거든요.
타이밍이 어 타이밍이 여기서 아 Zest가
어, 그런데 stax를 뚫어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만.
네, 이번 건 참았어야 됐어요.
예, 바로 교환이 됐어요.
그러니까 솔로가 계속 지금 중앙을 잡고 lurker 역할하는데 이게 지금 안 통해요.
자, 얼로우! Rb가 끊어냅니다. Zest 충격 화살!
그 Zest가 일부러 일부러 아우 왜 저 건물을 날려버리고 싶다는 건데 두 번째 발.
아, 위쪽에. 어, 그런데 잡아냈어요!
야, 처음 거는 페이크고 두 번째 발.
자, 그런 장면들 좀 보여줄 필요가 있겠는데.
네.
자, 이번에도 A 사이트 쪽 바로 뒤돌았을 때 glow가 마무리.
아, 여기서 <laughs> A 다리.
해체는 충분히 스킬로 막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자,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플레이인데요. glow!
아, 네, glow 타이밍 기가 막혔죠?
네, 이거 드론 드론을 볼 생각도 안 했고 이거 해체가 붙고 있거든요.
자, 이번에 두 명째 끊어냅니다. 네, 반해치 됐어요.
어, 이거 glow!
아, 이거 근데 해체 끊겼고 일단은
하지만 glow가 세 명째.
와, glow! 또 할 수 있는 거리긴 하거든요. 근데 여- 여하튼, 여하튼 여길 먹은 거는 비전도 반의 성공이라고 보긴 봐야 돼요.
네. 일단 진입은 됐으니까요. 자, 자리 잡고 있고요.
길 보는 인원이 있을까봐 glow 계속 봐주고 있는데
그렇죠. 유리하죠. 자리가 유리합니다.
나오라는 거죠. 오!
와!
와, 라키아!
야, 이건 무슨
아니, 이게 지금 이렇게 돼요?
장전할 때 stax가 그래도 하나 glow 양쪽에서 이거 무리할 필요 없죠. 스파이크 해체 사운드 나면 그때 피킹하면 됩니다.
네, 이 대 삼.
자, 킹이 아래쪽에 이미 내려와 있습니다.
예, 근데 비전이 많이 유리해요. 체력도 그렇고. 예.
네.
그렇죠.
아우 너무 가고.
와, 근데 이걸 흘려 헤드에 에임에 좀 이걸 흘려.
뭐?
어, 잠깐만. 근데
교환됐어요.
오, 차고 라인도 왔다. 알죠 이거?
자, 많이 까다롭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근접해서 stax가 라키아까지.
아,
자, 이거 일부러 비전이 지는 어, 자, 비전을 묶고 싶은 플레이를 뉴턴이 하는 거거든요.
솔로도. 그렇죠. 자, 위치 알고 있습니다.
이거 스파이크에 터져서 한 명이라도 죽어라, 총기 떨어뜨려라 너네,
예.
예, 하지만 데려가지 못했어요.
이런 걸 하려는 건데.
야, 솔로 방금 에임은 진짜
스파이크 다운.
야, 너무 침착해요.
본인은 안 맞아요.
자, 기가 막히네요.
본인은 안 맞아.
기가 막혔습니다.
아니, 본인, 아니 진짜 stax도 저거에 잡은 게 대단한.
야,
여전히 건재합니다, 라키아. 자, 계속 서로 킬이 나오고 있긴 한데요.
문제는 이미 사이트 안쪽까지 깊숙이 들어간 비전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 이거 stax 에이스 나오나요?
stax.
야,
자, 페리 혼자 남아있습니다.
죽어버린 거죠 이거는.
후련합니다. 그래서 데미지가 꽤 많이 누적이 됐습니다.
좀 있어야죠. 네.
네. 어, 그러다 생눈 날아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자, 일단 살아나오긴 했습니다만 데미지가 꽤 많이 누적이 됐습니다.
예.
라키아도 마무리.
그것 때문에 시간이 많이 끌렸고 이미 총기가 짧다는 정보가 왔죠. 그쵸.
아,
예, 이러면은
그렇죠. 하나씩 정리가 되면서
glow가 거기에 팠어요 이미. 그러니까 glow가 이 맵에 대한 이해도가 좋아요.
어 근데 어 여기까지도 이렇게 서제스가 끊기면은 glow는 날개를
그렇죠.
아,
달죠.
이렇게
완전 완전 프리해지죠.
이것이
라키아까지 끊어냅니다.
역과 더불어서 아이스박스의 분석력이 달라요.
덕분에. 네, glow.
특히 예, glow가 이 맵은 확실히 이해도가 높, 높은 게 딱 보여주잖아요. 그 맵의 흐름이.
네, 중간에 계속 끝.
네, 그리고 마지막 그거 놓치나요? 이거 한 번 더 의심을 해볼 만한데
어, 자, 이거 지금 신경을 안 쓰고 있습니다. 뒤쪽 잘 잡아.
어 오딘 백발 그냥 다 꽂힙니다.
네, 자, 그래도 일단 한 명 데려가긴 했습니다. glow가 킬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근데 진짜 킹!
와, 킹! B는 어차피 알람봇이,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 알람봇을 깼으면은 인원 분배가 A 사이트 이렇게 세 명까지는 안 올 텐데 알람봇이 있어 어 미드 안 들어올 거야 라는 확신 때문에 이거 A 사이트 다 있는 거거든요.
예.
네, 자, 일단 서로 교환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언더에서 Rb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근데 결국에 이게 페리가 중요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페리 선수가 알람봇까지 늦게 깨면서 그
자, 위치 보였고요. 스파이크 다운.
자, 여기 묶어놓고 페리에게 믿는 건데 페리가
어 이거 서제스가 밀고 언더까지. 아 Rb.
Rb가 여전히 건재합니다.
네.
백포트까지
와.
자, 얼로우가
잡아냅니다. 그래도 뒤쪽에 두 명이 잡힙니다.
예. 아, 근데 뭐 이 맵 오니까 킹이 날아다니는데요. 지금 킹이 위치를 바꿔가면서 또 하필 킹이 자리하는 그 위치로 목표 지점을 설정했다가 한 명이 녹더라도 이 선에서의 킹의 움직임 때문에 진입이 안 돼요.
네. 너무 잘해요.
아 물렸어요. <laughs> 단단하게 물리고 위치까지 걸리고 이거 인도하는 비전 시간만 끌면은 그쵸, 갇힐 수밖에 없고 위치 마지막 걸렸죠 이거. 그렇죠.
하나 끊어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아우 그리고 야 <laughs> 연기하려고 나온 거야 이거. 그냥 연기만 하겠다.
네, 중앙 쪽 상단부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총기 보였어요?
밀면서 그쵸, 여기죠. 여기가 중요해요. 오 stax.
한 번 더 다운이 됐습니다. 자, 일단 교환은 됐는데요. Rb도 기다리고
와, 진짜
야
있었죠.
에임 장난 아니네요.
반응 빠릅니다.
오지 말라는 거죠.
네.
오지 말라고 지금 예치고 있고 슬쩍 봤어요.
자, 이러면 헤븐 쪽으로 예.
쏩니다. 솔로가 반응이 좋았습니다. 자, 시간은 없지만 시간은 없지만 그래도
시간 끝나고 하겠다. 한 번 더 억제시켜놨죠 이거 일단은.
아,
stax가 스파이크
아,
진짜
다운까지.
진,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웬만한 팀이었으면은
하고 있는데 이게 Rb가 여기 숨어 있을까, 사이트일까, 성황폭발일까, 어딜까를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사냥꾼의 분노 일단 한번 그어봅니다.
아 이거 stax가 갑자기 튀어나오네요.
자, 일단 서로 교환이 되긴 했습니다만 페리 혼자 남아있어요.
아, 근데 이제 너무 고생하는데 뉴턴이?
Zest가 너무 많이 잡았습니다.
뉴턴이 지금 영역 체크한 다음에 사냥꾼의 분노를 치고 아,
뒤쪽 꽂혔고 여기까지.
한 발씩 꽂히면서 낮은 체력이기 때문에 버티지 못했고요.
네.
중요한 거는 그래도 봉쇄라는 게 있기 때문에 강제로 밀 수는 있거든요.
자, 이번 라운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삼 대 이. 숫자는 뉴턴이 유리합니다.
맞봉쇄예요.
예.
아, 영리하네요. 상대 궁까지 뽑겠다. 어, 와인까지 체크됐어요.
아니 왈, 예, 이거 알죠?
이러면은
왜냐면 킬조이의 봉쇄 영역이 아우!
어? 자, 킹이!
킹!
자, 킹이 이번에도
이러면 이거 해체 방해가 안 돼, 안 돼요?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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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의 마음 자식아 막
손가락 쪽, 손가락 쪽에 그래도
해체!
와!
해제됐어요. 아, 이걸 킹이 만들어냅니다.
와!
밀어야 됩니다. 그쵸, 이게 맞아요.
자, 마켓 쪽에서 일단 치고 나오긴 했는데요. 자, 뒤쪽에 킹 건재합니다.
와,
와, 월 샷.
잡아냈어요.
피해망상. 자, Zest
근데 이게 Rb의 위치가 지금 너무 좋거든요.
네, 조금씩 뒤쪽에 있는 인원들까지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예.
마무리가 됐죠.
아, 네, 대단하긴 하네요.
예. 총소리 내주고 진짜 잡는 거는 내가 잡겠다. 근데 이거 체크를 하네요. 와, 갔, 갔어요. 예.
와, 서지스트
와, 오늘
야, 이걸 체크해요. 와.
얼룩.
연막 타이밍 보고 아마 감을 잡았을 거거든요.
네, 라키아 따라왔지만 킹이 마무리.
솔로가
와, 미니게임에서 안 돼요. 숫자가 한 명씩 밀립니다, 지금.
어?
오, 일 대일.
자, 이제 나오면 안 돼요.
예, 시간이 약간 여유가 없습니다. 결국 Rb가 마무리.
아, Rb가 그냥 이거 Rb가 데미 장식을 들이면서 한번 사이트 진입하는 그림을 보면 어떨까.
예요.
어차피 수비 베이스 라인을 연막으로 막아놓고 시장의 문을 열고 Rb가 더블백을 쓴다면은, 근데 이거 알람봇과 나노스웜
와, 페이크. 페이크 지금 B main에 인도하는 빅 그리고 지금 씨티나인이 피해망상 던지고 A로 돌렸어요, glow가.
자, 제대로 제대로 낚였어요.
아이, glow의 이거.
Rb!
Rb.
시간!
아이, glow의 오더가 미쳤는데요, 이거는?
자, 손가락까지 처리 끝났습니다.
와, 이거 제대로 속았어요.
와!
이러면 오퍼 아무 의미 없죠.
네, 제대로 먹혔어요.
아, 이게 타이밍이 왜냐면 그 전에 시장 그리고 B main 양동에 맞은 게 있기 때문에 아, 이거 당연히 B라고 생각했어요.
네. 자, 언더에 세 명 제대로 낚였습니다. 자, 비전. 자, 결국 Zest 지금 사냥꾼의 분노 사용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추가 킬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
비전 다 왔습니다.
야, 구십육 연승 완성이네요.
그렇지, 결국 그래도 아직은.
와.